예, 이번 시간 남북국의 성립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북국의 성립은요, 이제 통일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고 나서 북쪽에 발해가 생김으로 인해서 북쪽에는 발해, 남쪽엔 통일신라, 이제 남북국 시대가 성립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신라와 당이 동맹을 맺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7세기 중엽 백제 의자왕의 공격으로 대야성을 비롯한 여러 성을 상실한 신라는 김춘추를 보내 고구려에 군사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후반전 같은 경우는요, 그 쌤이 그 고인돌베개, 고돌베개, 고인돌베개 좋아하는 거 누구야? 나당, 고돌베개, 나당, 후반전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사실상 후반전은 백제와 신라의 싸움 1번, 그 다음에 고구려와 수당의 싸움, 이렇게 한반도 내의 싸움과 그 다음에 중국 세력과 고구려 세력의 그 전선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봤듯이 고구려의 청야 전술과 산성 전술에 의해서 당태종이 패하게 되고, 그러면서 당태종이 뭐 카더라긴 하지만 한쪽 눈을 잃었다. 하여간 그 당태종 자체가 패한 것도 그렇지만 그 당나라로 돌아가면서 고구려의 전법에 말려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태종 입장에서는 고구려가 이가 갈리는데, 이때 백제 의자왕이 신라를 엄청나게 때리고 있었거든요. 특히 이 대야성, 여기 보면은요, 예, 대야성 지역 경남 합천 대야성은 신라의 서부 요지로 백제와의 접경지에 자리했다. 오른쪽 가까이 위치한 낮은 산이 대야성이 자리 잡았던 곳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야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했는데, 이 대야성의 성주가 누구였냐면 김품석이라는 사람이었고, 이 김품석이라는 사람의 부인이 누구냐면 김고타소예요. 이 김고타소가 누구냐면은 김춘추의 딸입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대야성 성주가 김춘추의 사위였고 그 딸이 김고타소가 여기 대야성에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대야성 싸움에서 백제가 승리를 하면서 김품석이 죽고 김고타소도 죽어버립니다. 김춘추가 자기 딸과 사위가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듣고서 그 기둥에 머리를 댄 채로 하루 종일 그냥 멍한 표정으로 앞에 사람이 지나가는데도 모를 정도로 충격을 받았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김춘추는 곧바로 왕이 되기에는 힘든 진골 출신이었는데 성골만이 왕이 됐었으니까. 그런데 김춘추가 왕이 되기 위해서 자기의 맏딸이었던 큰딸이었던 김고타소를 김품석이랑 맺어줬는데, 김품석이 그 혈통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런데 김품석하고 자기 딸이 죽음으로 인해서 자기의 왕의 꿈이 멀어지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그리고 사랑하는 딸의 잃은 충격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김춘추가 대야성에서 자기 딸이 죽고 나서 이제 고구려에게 군사 요청을 하는데, 그런데 고구려는 연개소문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연개소문은 이를 거절하였고, 이후 김춘추는 당태종에게 가서 당이 백제를 멸망시키면 신라가 당을 도와 고구려를 공격하겠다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마침 고구려 원정에 실패한 당태종은, 고구려 영토를 차지하기 위해 신라의 제의를 받아들였고, 그러니까 김춘추 입장에서는, 김춘추 신라 입장에서는 주적이 백제를 멸망시키고 싶고, 당태종 입장에서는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싶고, 그런데 서로 힘을 합치면 결국에는 신라랑 당태종이 힘을 합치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당 연합이 형성이 되면서 서로 적이 합쳐지니까 뭐예요? 고구려하고 백제가 공동의 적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나당 동맹이 맺어지면서 두 개로 나뉘어 있던 전선이 하나로 합쳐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나당 동맹이 성립이 되고요. 신라는 당으로부터 군사적 도움을 받는 대가로 대동강 이북의 고구려 영토를 양보하게 합니다. 이 얘기는 뭘까요? 대동강 이남은 누가 먹는다? 신라가 먹는다. 백제에서는 잦은 정복전쟁으로 지배층이 분열하였고 백성들이 불만이 커져갔다. 신라와 당은 이를 틈타 백제를 공격하였다. 백제의 결사대가 황산벌에서 신라에 맞싸웠으나 패배하였고, 그러니까 황산벌에서 싸운 거 660년이겠죠? 백제 멸망쯤에 황산벌에서 싸웠으나 패배하였고, 나당연합군은 사비성을 함락하면서 백제는 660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후 복신과 도침 등이 주류성에서 백제 부흥운동을 주도하였고, 흑치상지 등도 임존성에서 이에 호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외우라고 했죠? 복도에서 주의 안 하면 치인다. 복도주의 치임. 복도에서 주의 안 하면 치인다. 복도주의 치임. 이렇게 암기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배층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나 그런데 이제 복신과 도침이 주류성에서 백제운동을 주도를 하면서 나머지 그 백제 왕족들은 모두 다 잡혀갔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때 당시에 일본에 가 있던 의자왕의 아들 부여풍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여풍을 모셔와가지고 주류성에서 이제 부여풍을 왕으로 앉혀가지고 백제 부흥운동을 주도를 하는데, 또 복신하고 도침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복신이 도침을 죽입니다. 그리고 복신하고 부여풍도 또 옥신각신해서 부여풍이 또 복신을 죽이고, 여기서 그 지배층 내부의 분열이라는 게 그겁니다. 결국 흑치상지도 나중에 항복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러나 백제 지배층 내부의 분열이 일어나고 백제 부흥을 돕기 위해 파견된 외의 군대마저 백강, 금강, 하구에서 나당연합군에 크게 패하면서 백제 부흥운동 결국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고돌백외잖아요. 고돌백외. 뭐 돌과는 위에 있으니까 그런 다 치고 고돌백외. 그래서 일본은 진짜 진심으로 도와줬거든요. 진심으로. 아무래도 자기의 문화를 모두 전달해준 형님 국가가 백제였으니까요. 고대 동아시아 국제는 백강전투. 백제 멸망 3년 후 나당연합군은 백제 부흥운동의 중심지였던 주류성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때 백제와 긴밀한 관계에 있던 왜가 백제 부흥군을 돕기 위해 한반도의 군대를 파견하게 되고, 그리하여 백제와 왜의 군대는 백강에서 나당연합군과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 전투에서 백제와 왜는 크게 패하였고, 본토로 돌아간 왜는 곳곳에 성을 쌓아 나당동맹의 공격을 대비하게 됩니다. 고구려가 멸망하고 부흥운동이 일어납니다. 백제를 멸망시킨 신라와 당은 곧바로 고구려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연개소문의 지휘하에 이를 막아냈고, 그리고 몇 년 후 연개소문이 사망하면서 고려측 내부에서 권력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고구려가 멸망하게 되는 배경이 두 가지인데요. 1번 첫 번째가 연개소문이 사망하면서 고구려 지배층 내부의 권력 다툼이 일어났다. 이 연개소문이 집권하게 되는 배경이 너무 포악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영류왕을 죽이면서 수백 명의 귀족들을 죽이면서 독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권력의 기반이 취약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계속된 전쟁으로 국력을 소모합니다. 그래서 당나라 자체가 이제 그 고구려의 이 청야 전술과 그 다음에 산성에서 버티는 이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이제 장기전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매년 쳐들어와요. 막 소규모의 병력으로 매년 쳐들어와서 잽을 날려가지고 계속 지치게 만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혼란을 틈타 나당연합군은 다시 고구려를 공격하였다. 결국 1년의 전쟁 끝에 평양성이 함락되면서 고구려는 멸망하게 됩니다. 668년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연개소문이 사망을 하면서 고구려 그 내부에서 무너지게 되는데, 연개소문의 동생이었던 연정토는 그 남쪽 국경에 있어서 상당수의 영토를 들고 신라에 항복하게 되고요. 그리고 남생, 남건, 남산, 연남생, 연남건, 연남산 삼형제가 있었는데 이 남건하고 첫째의 남건하고 남생, 남산이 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첫째 아들의 남생이 당나라로 항복을 하게 됩니다. 결국 내부에서 무너지면서 고구려는 멸망할 수밖에 없었고요. 자, 이후 검모잠 등은 왕족 안승을 왕으로 받들고 당군과 싸웠으며 고연무도 요동지역을 중심으로 고구려 부흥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무사한테 물어봐요. 너 어떻게 자? 뭐 사무라이한테 물어봐요. 너 어떻게 자? 그러니까 검 안고연, 검을 안고 잔다. 검 안고연. 어떻게 자? 검 안고연. 그래서 검모잠, 안승, 고구려, 고연무, 검모잠, 안승, 고연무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은 신라의 지원을 받기도 하였으나 지배층이 분열하면서 소멸하게 됩니다. 그 신라의 지원, 고구려 부흥군이 신라의 지원을 받는다는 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자, 요 지도를 보시면요. 평양성이 함락되고 고연무가 오골성에서 일어나고 그 다음에 검모잠이 한성에서 일어나는데 당나라가 쳐들어와가지고 검모잠이 죽고 한성이 저기 박살이 납니다. 그래서 안승이 여기 익산으로 들어가서 신라의 땅 들어가지고 이제 그 신라의 보호 아래 이제 신라의 고구려 바지사장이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라가 나당전쟁에 승리하고 삼국통일을 이루다. 자, 백제가 666년에 고구려가 668년에 멸망을 한 다음에 그 신라 입장에서는 고구려가 아니 당나라가 그 약속을 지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당나라가 딱 볼 때 당나라가 그 원래는 대동강 이남의 땅, 그러니까 백제 땅 대부분을 신라한테 주기로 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약속을 어기고서 당은 한반도의 도호부는 군사통치기구를 설치하고, 이게 뭐냐면요. 그 도호부라는 거는 직접 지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제 땅도 그냥 신라한테 한 톨도 안 주고 자기가 그냥 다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당나라가 딱 보니까 뭐야, 고구려하고 백제 내가 냠냠 했는데 야, 신라도 오동통하니 맛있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신라도 정복을 하려고 하던 겁니다. 그래서 신라마저 당의 영역에 편입하려고 정복하려고 하게 됩니다. 이에 신라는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과 연계해서 당군을 한반도에서 몰아내기 위한 전쟁, 나당 전쟁을 시작하게 되고요. 몇 년에 걸친 전쟁 끝에 신라는 매소성과 기벌포에서 당군을 잇따라 크게 이기게 됩니다. 매소성은 지금의 경기도 연천지방이고요. 기벌포는 금강하구입니다. 금강하구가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당군을 잇따라 크게 이겼습니다. 이로써 당군은 한반도에서 완전히 물러갔고 신라는 삼국통일을 676년에 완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게 다 타이밍인데, 만일 당나라가 모든 전력을 신라에 다 쏟을 수 있었으면 신라는 멸망했거든요. 그런데 신라를 도와주는 키다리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그 키다리 아저씨 이름은 토번, 지금의 티베트입니다. 나당전쟁 무렵 동아시아 국제정세는 어땠을까? 신라와 당이 전쟁을 치르고 있을 무렵 당의 서쪽에는 티베트, 토번이라는 나라가 있었다.
토번이 왕인 송첸캄포는 동서교역의 패권을 장악하고자 당의 지원을 받던 토욕혼을 멸망시키고 비단길로 나갔다. 요거 이제 쌤이 지금 지도를 넣어드리는데요. 여기에서 토번이란 애들이 이제 그 토욕혼은 당나라의 바지사장입니다. 얘들을 멸망시키고 비단길로 나가게 되는데, 이 토욕혼을 멸망시키고 나간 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비단길이 끊기니까 그 당나라로 들어오던 돈이 끊기게 되고, 그 다음에 토욕혼을 멸망시키면 토욕혼 바로 앞에가 장안입니다. 장안. 당나라 수도. 그러니까 당나라 수도를 바로 공격할 수 있는 다이렉트의 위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에 당은 토번과의 격렬한 전쟁을 벌였고, 이로 인해 신라와의 전쟁에만 집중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그 660년대에 그러니까 지금의 당나라는 미국이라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군대를 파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전에 그 동부전선이었던 여기 극동 전선이었던 신라 지방에 그 군대를 파견을 했다가 거기서 이제 660년대까지 이제 잘 있다가 260년 말부터 토번이 자기 나라를 공격을 하니까 671년에 그 설인귀, 이때 설인귀 장군이, 여기 사진 넣어드리는데 설인귀 장군을 파견합니다. 그래서 670년에 당나라 10만 정예병과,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켰던 당나라 최고의 정예병이지 않습니까? 그 정예병과 신라가 싸우게 됩니다. 정예병과 신라가 싸우게 되는데 거기서 누가 이길까요? 토번이 장군은 가르친링이라는 토번 장군이 30만 대군을 이끌고 있었는데 670년에 놀랍게도 토번이 군대가 당나라 군대를 전멸시킵니다. 그리고 설인귀 장군도 사로잡히게 되고, 이때 상당수의 당나라 정예병의 그 장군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670년에 당나라 정예병이 박살이 나니까 이 소식을 들은 그 문무왕이 이제 670년에 문무왕이 예, 백제 땅 쪽으로 이제 쳐들어가서 이제 그 공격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670년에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당나라와 신라가 싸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대비천 전투에서 토번이 승리하지 않았더라면은 신라가 감히 당나라한테 그 공격을 하기가 힘들었겠죠. 그러니까 그 신라가 진짜 위기에 처할 즈음에 토번이 당나라 뒤통수를 때려주고, 토번이 위기에 빠질 즈음에 신라가 당나라 뒤통수를 때려주고, 양쪽으로 병력이 나뉘어졌었기 때문에 당나라는 그 이후로 대비천 전투 이후로 당나라는 세력이 굉장히 많이 꺾이게 되고요. 이걸 기점으로 그 뒤에 698년에 발해가 생기게 되는 그것 하나의 그 흐름이 되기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통일 완성 676년 매소성, 기벌포 전투, 기벌포, 매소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하여 남북국을 이루다. 고구려가 멸망한 후 수많은 고구려 유민이 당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중 일부는 요서지방의 영주, 중국 차유항에 머물렀는데 이곳에서 고구려인을 비롯한 여러 민족이 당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7세기 말 거란족의 반란으로 이 지역에 대한 당의 통제가 일시적으로 무너지자 옛 고구려 장수였던 대조영은 자신의 힘을 잃고 동쪽으로 탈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대조영은 그 고구려의 당나라 역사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고구려 별종이라고 하거든요. 그 기록을 한번 볼게요. 대조영의 발해건국. 대조영은 본래 고구려의 한 갈래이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고구려 사람이긴 한데 그 한 갈래래요. 그러니까 아마 국제결혼을 통해서 그 아버지하고 어머니 쪽에 하나가 뭐 고구려 계통이지 않을까. 그런데 그 대조영의 아버지 이름이 걸걸중상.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말갈족 추장의 이름이 걸사비우거든요. 걸걸씨는 이게 말갈족 쪽인데 그냥 이게 이건 카더라입니다. 카더라. 그래서 대조영이 말갈족과 아버지가 말갈족이고 어머니 쪽이 고구려 계통이지 않을까라고 저기 이제 카더라 이렇게 하는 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구려 멸망하자 대조영은 그 무리를 이끌고, 그러니까 그 결국에는 697년에 천문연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서 698년에 발해를 세울 수 있었는데, 당나라 전쟁에서 이제 말갈족 추장이 또 걸사비우가 죽고 그 다음에 대조영 아버지였던 걸걸중상도 죽거든요. 그런데 대조영이 그 군대를 이끄니까 말갈족하고 고구려 사람들도 다 대조영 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대조영의 이런 핏줄 관련된 게 이 발해의 건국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대조영은 그 무리를 끌고 영주로 옮겨가 살았다. 대조영은 마침내 그 무리를 끌고 계루의 옛 땅에 들어가 동모산을 거점으로 성곽을 쌓고 거주하였다. 대조영은 용감하였고 병사를 잘 다뤘으며 말갈 무리와 고구려 무리 남은 무리가 점차 모여들었다. 그러니까 말갈과 고구려의 무리들이 통합해서 발해를 세우게 됩니다. 7세기 말 거란족의 반란으로, 이게 이진충의 반란인데, 거란족의 반란으로 이 지역에 대한 당의 통제가 일시적으로 무너지자 옛 고구려 정부였던 대조영은 자신의 무리를 이끌고 동쪽으로 탈출하였다. 그는 만주의 동부 지역에 위치한 동모산에 수도를 정하고 발해를 세우게 됩니다. 이로써 남쪽의 신라와 북쪽의 발해가 공존하게 되었는데, 이 시대를 우리는 남북국 시대라고 부릅니다. 남북국 시대. 발해는 고구려인과 말갈인으로 구성되었으나 고구려인이 중추가 되어 세운 나라였고요. 발해의 왕은 대외적으로 고구려 국왕이라 칭하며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한 국가임을 내세우게 됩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 유득공은 고려가 발해의 역사를 쓰지 않은 것을 비판하고 발해고를 써서 발해의 역사를 우리 역사로 다루게 됩니다. 발해고 일부를 읽고 발해의 역사가 지닌 의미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여씨 백제가 망하고 고씨 고구려가 망하자 김씨 신라가 그 남쪽을 차지하였고 대씨가 그 북쪽을 차지하여 발해라고 하였다. 이것을 남북국이라 한다. 그러니 마땅히 남북국사가 있어야 한다. 대씨라는 이름은 어떤 사람들인가? 바로 고구려 사람이다. 그들이 소유했던 땅은 어떤 땅인가? 바로 고구려의 땅이다. 그것은 동쪽, 서쪽, 북쪽을 넓혀 크게 만들었을 뿐이다. 발해도 우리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득공이 남북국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이유는 뭘까요? 발해의 건국 세력이 고구려 사람이고 발해 땅 또한 고구려 땅이므로 우리 역사에서 볼 수 있고 우리 역사를 볼 수 있고 남쪽이 통일신라, 북쪽의 발해를 아울러 남북국 시대로 불러야 한다는 입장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김부식이라는 사람은 신라의 삼국통일을 몇 년의 동안 맺혔던 원수를 갖고 백성들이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거였다. 그러니까 이 신라의 삼국통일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김부식이고요. 신채호는 김춘추가 당을 불러들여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킨 것은 반민족적인 일이다라고 신채호는 알고 있습니다. 김춘추가 당을 불러들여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킨 것은 반민족적인 일이다 라고 해서 신라의 삼국통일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